민석아. 여기, 여기, 여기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호이.
너 그건 어떻게 하고 왔어?
야, 야. 야. 아, 어, 알았어. 야. 물뻥.
깜깜해서 보이지도 않고 막 이쪽으로 오지.
이. 일로 와. 이. 민석! 민석아! 두 개.
일로와, 일로. 여기 앉아서 놀아, 여기 앉아서.
자.
여기 앉아.
네. 야, 야. 에이, 이파.
누워서 또 저거 하나 하자나 보다. 해봐, 빨리.
아, 잠깐. 일로 일로. <laughs> 사진 찍어, 동영상 찍어.
동영상 찍어.
알았어. 잘한다. 아니, 아니, 이거, 이거.
사랑해요, 안 돼, 사랑해.
그래, 사랑해. 자, 어, 왜?
형아도 하래, 사랑해요.
왜 이래? 은정아,
으야. 이. 응. 너 어디가? 일로, 일로, 일로.
완전 몸매. 완전
네.
쏘줘야지.
말을 왜? 바꿔 차?
야야.
네. 엄마 차다, 엄마 차.
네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그 누구도 원치 않습니다.
왜?
아유, 진짜 창피하게 뭐 하는 거야.
이건 뭐야?
은정아, 신경 쓰지 말고 이거나 먹을까?
슈!
원석아.
이렇게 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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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자,
김미화였어요?
이상해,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네.
일자, 일자,
왜요?
내 눈엔 온통 너만 보이고 내 코는 네 향기만 맡고 있고 내 입술은 네 이름만 불러.
일자, 일자. 음.
일로 오라니까. 아유, 밑에 집 시끄럽겠다, 정석아.
어. 으. 됐어. 이리야, 이리야, 이리야.
꺼져요, 이 사람이 진짜 어디서 배수작이야 진짜.
왕눈이 씨, 앉아요. 꼴깍 걸지 말고.
<laughs> 아, 할게요. 너.
어?
오, 야.
좀 있어줘.
아, 안 돼.
왜? 자기야, 너 왜 그래?
아, 죄송해요.
어.
제가 이런 소리 조금 예민해가지고 가던 길 가세요.
어.
꼭.
후이.
수도!
후이.
수도!
네.
아, 못 먹어야겠다.
<laughs> 야, 빵, 빵, 빵! 빵!
뭐가?
언니, 언니.
저 남자도 이상해.
뭐 있어?
어?
자석 있어?
아니, 아쉽집에서 고스톱이 왜 나오냐?
자석 있어?
아, 왜 재밌기만 하고 와. 이상하네. 은정아, 소주 한잔 할까?
아니, 응.
잠깐. 나 흔들었어. 따블이야. 둘 다 두 잔씩.
아, 두 잔씩.
두 잔씩.
인정.
가자야, 오빠, 가자야.
인정.
만나지 마. 저 남자 이상한 거야.
응.
가자. 어?
야, 너 왜 그래?
안 저기요. 흔들든 말든 혼자 감자탕 다 먹든 말든 알아서 계산하세요. 가자.
아, 왜 그래?
잠깐. 지금 나, 어머. 지금 나한테 독박 씌우겠다고? 나 나가래?
자, 어디?
나가냐고. 야! 여기 문 잠가. 오늘 아무도 못 나가.
야, 민정아.
엄마.
민정아! 너 내가 알던 김민정 맞아?
어디?
왜 그래?
어머, 오빠 미안해. 나 사실 전설의 수학자 김마담이야.
음.
내가 가문의 선택자라서 오빠한테 접근했던 거야.
어디? 잠깐만. 으, 으, 으.
근데 너네 가문에서 날 왜 선택한 건데?
왜?
나도 몰라. 우리 엄마한테 물어보자. 엄마!
응.
어, 하나 줘야지. 안 돼? 알았어.